단일화 될 걸로 보십니까?
단일화는 뭐 전 될 거라고 봅니다. 예.
아,
이분의 상징은 그냥 중도 정체성이에요. 예, 보수 후보들이 상대적으로 열세죠.
네.
그러니까 대통령에 대한 심판 여론이 이렇게 되면 사실은 단일화에 대한 압력도 저는 약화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네. 고요. 먼저 서울의 정당 지지도를 좀 살펴보면요. 더불어민주당 이십팔 퍼센트, 국민의힘 이십일 퍼센트, 열린민주당 칠 퍼센트, 정의당 오 퍼센트, 국민의당 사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아까 저희가 뭐 전국 어, 조사 결과는 더불어민주당이 삼십사 퍼센트였고 국민의힘이 이십 퍼센트였잖아요. 그러면 서울의 경우에는 더불어민주당이 좀 한 육 퍼센트포인트 정도 빠지고요. 국민의힘의 경우에는 좀 엇비슷합니다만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 정당 지지도가 이렇게 나타나고 있다는 것은 어떻게 좀 해석해 볼 수 있겠습니까?
다만 그래도 이제 굉장히 적은 숫자긴 하지만, 그러니까 작년 총선 때 정도를 기준으로 보면 그때는 뭐 서울이나 뭐 부산이나 이쪽에서도 여, 여권이 상당히 이제 그 우위를 보였었던 그런 상황인데, 지금은 엎치락 뒤치락 이렇게 좀 결과들이 엇갈리는 결과들이 나오거든요.
예, 예.
이제 그런 걸 보면 어 좀 여당 우위의 구도에서 좀 그 격차가 이제 그 좀 그 균형 상태로 맞춰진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나를 하게 되고,
예. 예. 박 대표님은 어떻게 보세요? 네.
부산시장, 울산시장, 경남도지사 공교롭게 세 군데가 다 지금 뭐 문제가 됐지 않습니까?
음. 경남도 예. 어쨌든 예.
그래서 그 여론이 좋지 않고 대체적으로 여기는 뭐 조금 유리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는 거. 역시 서울이 지금 중요하죠. 어, 삼자 구도로는 역시 아무래도 여권이 좀 유리하다는 조사가 쭉 일관되게 발표가 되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질문을 단일화가 될지 어떻게 예상하시냐고 물어보려고 그랬더니 예.
아, 그래요?
단일화가 될 걸로 보십니까?
단일화는 뭐 전 될 거라고 봅니다. 예.
아, 누구로든?
말씀을. 아, 그거는 제가 이제 선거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얘기를 못 하는데 지금 뚜렷하잖아요.
예. 네.
지금 안철수라는 국민의당 대표는 물론 국민의당 후보로 확정된 것도 아닙니다. 현재 여론상으로는 높으니까 만일에 안철수가 된다면 안철수는 제삼지대에도 있었고 민주당에도 갔다 왔고 지금 보수정당하고도 지금 연대를 한다는 건데 어디 있든지 간에 이분의 상징은 그냥 중도 정체성이에요.
예. 예.
실제로 이 중도표, 중도 표심이 지지를 하고 있는 거죠. 얼마나 지속성이 있는지 모르지만 현재 그러니까 여론조사에서 좀 좋게 나오는 거고, 지금 국민의힘은 자유한국당, 미래통합당이나 자유한국당부터 계속 그 보수 지향성을 최근 몇 년간은 굉장히 뚜렷하게 드러냈어요.
음.
보수 후보들이 상대적으로 그 중도 지향의 안철수 후보보다 열세죠.
네.
그러니까 그리고 이게 쉽게 그 뒤바뀔 것 같지는 않다.
음.
왜냐하면 국민의힘, 국민의힘의 정당 지지율이 지금 굉장히 오랫동안 이십 퍼센트에서 못 벗어나고 있어요.
중도표를 못 받으니까. 예. 예.
그거는 지금 그 상태로는 우리가 지지할 수 없다는 뜻을 지금 중도 보수층은 계속 지금 사인을 보내고 있는 거예요.
사인을 보내고 있는 거죠. 예, 예, 예.
어, 그 단일화가 앞으로 이제 어떤 가능하냐 혹은 어떤 영향을 줄 거냐, 사실은 둘 다 잘 모르겠고요. 그러니까 어, 단일화에 대한 압력이 큰 거는 저도 맞다고 생각이 들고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전 선거 때 선거 앞두고 단일화를 원하냐 물어봤을 때보다 지금 확실히 이제 그 특히 야권 정권 심판을 바라는 사람들 입장을 어, 그런 분들 중심으로 단일화를 해야 된다라는 찬성 여론이 높거든요. 그건 그만큼 기대가 있다는 거고, 그건 압력으로 어, 작동을 할 것 같고요.
아, 그렇습니까? 예, 예,
단일화의 어떤 그 저는 파괴력도 그렇고 현실화 여부도 중요한 게, 저는 그게 <coughs> 독자적인 독립 변수라기보다는 어, 정권 심판론의 종속 변수 같은 느낌을 갖게 돼요. 정권 심판론이 고양되면 고양될수록 그 단일화에 대한 압력이 커질 거고, 그게 이제 현실화시킬 어떤 힘으로 작동을 할 텐데, 만약 그러니까 요 최근에 이제 그 국정 지지율을 지금 부정적인 여론을 어느 정도 잠재우고, 그러니까 대통령에 대한 심판 여론이 저는 약간 그 진정 국면에 돌아섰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음, 예, 예, 예.
이렇게 되면 사실은 단일화에 대한 압력도 저는 약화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아.